네덜란드 출신의 어윈 올라프라는 세계적인 사진 작가가 있습니다. 지난달 서울의 종로 한 갤러리에서 그가 사진 전시회를 열었습니다. 그 사진 전시회의 주제는 웨이팅, 기다림이었습니다. 한 여인이 홀로 카페에 앉아서 누군가를 기다리는 사진들로 전시됐습니다. 사진 한 장 보여주실까요? 어디서 많이 본 사람 같지 않습니까? 그분 작품을 제가 직접 가져다가 여러분들에게 인용해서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그 사진 전시회에 있는 대표적인 사진 한 장을 패러디해서 예담 자매가 모델로 우리 목사님이 하나 찍어주셨어요. 그 작가의 작품을 보여드리지는 못했지만, 아, 이런 느낌의 사진들이 전시됐구나. 이 웨이팅이라는 주제를 이 작가가 다루면서 그 주제를 사람들에게 잘 전달을 해야 되겠기에 그것을 영상으로도 작업을 했답니다. 한 오십 분짜리 영상인데, 그러니까 사진 전시회에 와서 사진을 한 장 한 장 보던 사람들이 그 영상 박스 안에 들어가서 거기서 상영되고 있는 오십 분짜리 영상을 보는 거예요. 그런데 사진 속의 주인공은 누군가를 기다리는데 기다림이라는 행위 외에 다른 어떤 사건도 오십 분 영상이 진행되는 동안 발생하지 않는답니다. 현대인들은 더 이상 기다림이라는 행위의 그 자체를 거부하는 오늘의 시대적인 상황, 뭐든지 빨리빨리 시대가 바뀌고 있잖아요. 그런 답답함을 이 작가는 사진전에서 표현하고 싶었답니다. 움직임도 제한도 정적인 영상, 사진 속의 여인은 오십 분 동안 그저 어, 카페 탁자에 앉아서 누군가를 기다립니다. 끝까지 기다리는 사람은 나타나지 않고 움직임도 없이 그 자리에 앉아있는 여인은 처음에는 기대에 찬 표정, 그리고 희망, 점점 이 표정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불안한 마음과 그리고 슬픈 표정, 그리고 분노하는 듯한 얼굴, 이렇게 교차되는 표정을 통해서 감정 변화를 보여주고 있답니다. 작가는 이 영상 오십 분 앉아서 보고 있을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라고 인터뷰를 하면서 웃었다고 해요. 그런데 도대체 왜 이런 작품을 구상하게 되었는지 그가 고백을 하였습니다.
자기 자신은 폐기종이라는 질병을 앓고 있대요. 그래서 정기적으로 병원에 가서 검진을 받는데 검사를 하고 나서 그 결과를 기다리는 그 시간 동안 자신의 마음이 계속해서 번잡하게 바뀌고 그러는 것들을 보면서 이 작품을 웨이팅이라는 주제로 사진전을 열 것을 구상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검사 결과를 기다리는 동안 더 결과가 나쁘게 나오면 어떡하지? 내 폐가 더 심각한 상태로 나빠졌다고 의사가 말을 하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들이 밀려올 때 기다림 속에서 자신의 그 감정이 미묘하게 변화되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고, 우리 인생은 이렇게 기다림의 연속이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현대인들은 기다림을 불편해합니다. 어서 빨리 모든 일들이 해결되기를 바라고 조급증 속에서 우리 인생을 살아가게 되죠. 그런데 우리가 쓰는 말 중에 뜸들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 뜸들이다라는 말, 여러분들이 설명 안 해도 무슨 내용인지 알죠? 불로써 음식을 이렇게 가열하고 하다가 어느 정도 요리가 되면 불을 끄고 난 후에 뚜껑을 열지 않고 잠깐 동안 내버려 두어서 그 가지고 있던 열기를 가지고 속속들이 익어갈 수 있도록 기다리는 시간, 그 시간을 우리는 뜸들인다라는 표현의 말을 씁니다. 우리 인생은 기다림의 연속인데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뜸들이는 시간, 이것이 우리의 삶에 꼭 필요한 과정이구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사람들은 보통 이 뜸들이다라는 용어를 부정적으로 사용할 때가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아이, 뜸들이지 말고 빨리 해, 이런 표현을 하잖아요. 조급하게 빨리 할 것이 아니라 뜸들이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은 완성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에 보면 때에 대한 가르침들이 나옵니다. 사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이 절 십삼 절, 특히 십삼 절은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들도 이 성경 구절은 대부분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들도 너무나 유명한 하나님의 말씀이라 많이 들었고, 또 신앙생활을 오래 한 사람일수록 이 구절은 모르는 분이 없을 것입니다. 맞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아, 믿음도 중요하고 소망도 중요하지만 사랑이 중요하구나. 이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 같다. 막연하게 이렇게 이 말씀을 받아들이는데 맞습니다. 틀리지 않습니다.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는 말은 베스트, 최고가 사랑이고, 이 사랑이 없으면 믿음도 헛것이고 소망도 헛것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생각하는 그 말이 틀림없이 맞습니다. 그런데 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 이 구절은 어떤 상황 가운데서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들려준 말씀인가, 우리가 그 앞뒤 부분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부유하고 풍요로운 교회였습니다. 왜냐하면 고린도 지역이 무역이 활발하게 일어나는 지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지역이 부유한 지역이었고 교회도 물질적인 다른 교회들보다, 가난한 다른 교회들보다 더 풍요로움이 있었다 할지라도 교회 구성원 전부가 다 그런 것은 아니었습니다. 부자들이 모여 사는 곳이라고 해서 부자들만 사는 것이 아니라 부자들이 부유하게 사는 그 틈바구니 속에는 상대적으로 뿐만 아니라 실제적으로 가난하고 궁핍한 사람들도 그들 삶 속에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사회를 만들어가죠. 그러니까 도시 전체는 부한데 그 고린도 안에, 고린도 도시 안에도 너무너무 궁핍하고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많이 가진 자들이 노예를 부리고 종을 부리고 또 본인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일을 시키려고, 그러니까 그런 허드렛 일을 하는 사람들도 그 주변에 같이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 공동체 안에는 많은 것을 가진 부유한 사람들도 있었고, 종과 같이 가난하고 자기 소유권이 아무것도 없고 또 빈궁한 사람들도 그 삶 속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경제적인 이유뿐만 아니라 심리적인 상태로나 또 여러 가지 세상의 지식으로나 가진 자 못 가진 자, 또 더 높은 자 낮은 자, 이런 신분 속에서 고린도 교회 공동체 안에 큰 문제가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어떤 사람은 예언하는 은사를, 어떤 사람은 방언하는 은사를, 어떤 사람은 병 고치는 은사를, 막 여러 가지 은사들이 고린도 교회 안에 나타나기 시작을 했고, 또 그 일로 인하여서 교회가 더 어려운 시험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떤 은사를 받은 사람이 성령의 은사를 받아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은사를 주셨으면 그 은사 받은 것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되는데, 도리어 그것을 자랑하고 또 내가 받은 은사가 최고야, 너는 이런 은사도 못 받았어 하고 사람들의 믿음을 판단하는 기준으로 삼고, 또 그 일로 인하여서 여러 안에, 고린도 교회 안에 분파가 생기고 분쟁이 일어나고 다툼이 일어나고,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부흥한 교회, 또 풍요로운 교회처럼 보였지만 안타깝게도 그 속에는 여러 가지 갈등과 골이 많이 생긴 교회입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 그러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이 분쟁, 다툼 이런 거죠. 나는 누구 파다, 나는 누구 파다, 이런 파당이 생기는 일들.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너희가 아무리 많은 은사를 받았어도 그 은사가 사랑으로 완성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이것을 고린도 교인들에게 들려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십이 장 고린도전서 지금 읽은 말씀 앞에 보면 십이 장에 성령의 은사에 대한 많은 이야기를 들려주고, 그리고 하나의 몸과 많은 지체, 이런 가르침을 들려줍니다. 그리고 십이 장 삼십일 절에 보면 너희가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그 바로 앞에 보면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겠느냐, 다 방언하겠느냐, 다 통역하겠느냐. 아무리 은사를 많이 받았어도 하나님께서 은사를 주시는 것은 더 아름다운 사랑의 완성을 위해서 주신 것이지, 그것 가지고 교만히 행하고 다투고 분쟁하고, 그렇다면 그 은사들은 잠시 있다가 없어질 안개 같은 그런 보잘것없는 것이 된다. 그러면서 가장 좋은 은사를 사모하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들려준 말씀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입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언급하는 것이, 아, 예언하는 능력, 그 은사를 받아서 물론 좋은 것이야. 그런데 사랑이 없으면 아무런 유익이 되지 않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아무것도 아닌 존재의 삶을 살아갑니까? 때때로 우리들 자신들이 생각할 때, 아, 나는 가진 것이 없어. 다른 사람들은 이러이러한 것 가졌는데 나는 가진 것이 없어. 그래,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다른 사람은 많이 배웠는데 저, 자신의 모습을 이렇게 생각해 보면서, 아, 나는 많이 배우지 못했으니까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우리가 이런 표현의 말들을 가끔 이제 사람들이 사용하기, 쓰기도 하는데, 그것을 곰곰이 생각해 보면 많은 것을 가진 자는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라 뭐가 되는 겁니까? 아, 나는 가진 것이 없으니까 아무것도 아니야. 그 말 속에는 가진 것이 많으면 나, 내가 뭐라도 되는 거야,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고백이에요. 이런 생각을 가진다는 것은 그러면 세상의 지식이 우리 삶을 가치 있게 만든다, 이런 고백이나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것을 가진 것, 세상의 높은 지위, 그리고 세상의 명예, 오늘 성경에 언급하고 있는 성령의 은사, 이런 것들이 가치 있고 우리의 삶을 유익하게 만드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모든 것들은 잠시 있다가 사라져버리는 것들이에요. 진짜 나를 아무것도 아닌 걸로 만드는 것은 무엇인가? 그거를 오늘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다는 거죠. 삼 절 말씀 보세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람들은 가진 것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또 많이 배우지 못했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내가 더 많은 일을 하지 않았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 가치관 자체가 오늘 성경 말씀은 다르다는 거예요. 아무리 그 모든 것들이 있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 사랑임을 강조하는 표현으로 계속해서 말씀을 이어가고 있죠. 사랑은 어떤 것이다라는 것을 들려주는 사랑장 말씀인데 그 중에 팔 절 말씀 보세요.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바로 여기 성령의 은사라고 자랑하고 있던 그러한 모든 것들을 포함해서 지식, 그 다음에 많이 가진 것, 세상에서 풍요롭다고 생각하고 내 인생 마치 뭐라도 된 것 같이 여기는 모든 것들은 폐하는 날들이 온다는 거예요. 그러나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할 것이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 사랑에 대해서 말씀을 들려주고 있는데 계속해서 때와 관계된 표현들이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폐하는 때가 올 것이고, 구 절 말씀 보세요. 우리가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지금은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온전한 것이 올 때, 십 절 말씀에 그 부분을 얘기하죠. 그리고 그것을 폐하는 때가 오고, 내가 어렸을 때가 있고 장성한 사람이 되었을 때가 있다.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한 때이지만 얼굴과 얼굴을 맞대어 보는 것 같이 모든 것이 드러나는 때가 있을 것이다. 여기 지금 계속 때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잖아요. 그리고 십이 절 말씀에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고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게 되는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십삼 절 말씀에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이 십삼 절 말씀은 우리가 사랑이 최고야, 이 말씀을 들려주는 가르침으로 그동안 늘 이 말씀을 받았는데 틀린 것은 아닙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대림절 절기를 보내면서 이 구절을 이렇게 묵상해 보기를 바랍니다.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어떻게 있을 것이라고요? 항상 있을 것인데, 이 말입니다. 항상 있다라는 이 표현이 과연 무엇입니까? 앞에서도 제가 뜸들인다라는 표현의 말을 했는데 절로 무르익도록 서두르지 않고 잠시 기다려주는 것, 바로 이것이 뜸들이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삶을 살다가 인생이 막히고 건너기 힘든 강을 만나고 또 넘기 힘든 산이 우리 앞에 가로막힌다 할 때 우리는 조급한 마음으로 좌절하기도 하고 낙심하기도 하고 포기하기도 하고 또 실망하기도 하고 탄식하기도 하고 울부짖기도 하지만 그 과정들과 그 시간들이 우리에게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광야 같은 그 길을 우리로 하여금 걷게 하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기다릴 수 있어야 합니다. 기다림, 어느 누구도 기다림을 아, 좋다 하고 기다림을 받을 자는 별로 없을 것입니다. 그 올라프라는 사진작가가 기다림이라는 주제로 전시회를 하면서 고백한 것처럼 현대인들은 늘 스마트폰만 보고 이 스마트폰이 될 수 있으면 빠르게 빠르게 이, 이, 이런 현대인들의 바람을 충족시켜 주잖아요. 당일 배송 이런 거 아십니까? 새벽 배송. 우리 광양은 아직 좀 그, 그 정도까지 필요가 없는지 모르겠는데 대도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누르면 그냥 몇 시간 후에 물건이 도착하고 또 새벽에 배송되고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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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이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 시대 속에서 기다림을 좋아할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정말 중요한 인생은 기다림 없이 우리들에게 딱 손에 쥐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생명이 그렇습니다. 이 땅에 태어나는 생명, 가치 있는 생명은 그냥 원한다고 탁 태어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우리나라의 코로나보다도 사실은 더 심각한 위기와 재앙 중에 하나가 저출산 문제인데 코로나 상황 때문에 더 출산율이 떨어지게 됐는데 생명이 탄생한다는 것 저절로 되는 것 아닙니다. 엄마 태중에서 기다림의 시간이 있어야 됩니다. 기다림을 생각하는 대림절 절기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이게 과연 무슨 말일까? 이 말은 기다림입니다.
믿음은 무엇입니까? 성경에 나오는 모든 믿음의 사람들은 그 삶 자체가 기다림이었습니다. 믿음은 곧 기다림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기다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하심을 붙잡고 힘들고 어려운 인생의 여정을 살아가면서 그는 흔들리지 않는 언약의 확신을 가지고 기다렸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믿음이라고 얘기합니다. 약속하신 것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그 기다림, 그것을 우리는 믿음이라고 고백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욥은 고난 중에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너무너무 견디기 힘들고 어려울 때 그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욥기 십사 장 십사 절입니다. 나는 나의 모든 고난의 날들 동안 참으면서 기다리겠나이다. 지금 너무 힘들고 어렵지만 이 고통의 날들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하심을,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하나님의 회복하심을 기다리겠나이다. 나는 너무 힘들고 어렵지만 이 모든 고난의 날을 참으면서 기다리겠습니다. 이게 바로 욥의 믿음이었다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도 믿음의, 믿음으로 메시아를 기다리면서 마태복음 십일 장 삼 절에 보면 옥에 갇혀가지고 예수님을 향해서 제자를 통해서 이렇게 질문하죠. 당신이 오실 그분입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려야 합니까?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세례 요한은 지금까지 메시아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주실 것을 간절한 마음으로 기다렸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을 기다려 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도 또 기다리라 명령하셨어요. 내가 너희에게 보혜사 성령을 보낼 텐데 성령이 임하기까지 기다려라. 그 분부를 받고 그들은 믿음으로 기다렸습니다. 믿음은 무엇이라고요? 기다림입니다. 그 다음에 항상 있는 소망은 무엇입니까? 소망은 기다림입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오직 예수님께만 나의 소망이 있음을 고백하기에 우리의 참된 소망은 기다림입니다. 그분께서 약속하신 그 은혜를 기다리는 것, 소망이 무엇입니까? 기다림입니다. 이렇게 고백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으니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이는 것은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바울은 소망이 무엇입니까? 그리고 그 소망은 구원을 얻는 것인데 그 구원은 참음으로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의 진정한 소망은 무엇이라고 고백하는 것입니까? 구원하심을 기다리는 거예요.
사랑이 무엇입니까? 사랑, 앞에서도 쭉 사랑은 이런 것이다 라고 얘기했는데, 사랑은 온전한 것이 올 때를 기다리는 것, 그게 사랑입니다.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지만 그때는 예수님과 얼굴과 얼굴을 맞대어 보는 것 같은 그런 모든 것을 내가 그분은 나를 전부 다 알고 있지만 나는 그분을 희미하게 알았는데 이제 그때가 되면 내가 모든 것을 알게 되리라 라고 말한 이 표현처럼 사랑이라는 것은 기다림입니다. 다르다고 조바심 낼 게 아니라 기다려주는 것이 진정한 사랑입니다. 어서 뛰라고 재촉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향해서 격려하고 기다려주는 것이 사랑입니다. 여러분들이 자녀들을 사랑합니까? 그렇다면 자녀들을 기다려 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 자녀, 자녀로 만들어 주실 것을 소망하며 믿음으로 기다리며 사랑하는 것, 이게 바로 기다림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그동안 너무나 잘 알았던 말씀이지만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단순히 이렇게만 말씀을 받지 말고 믿음, 소망, 사랑 이것은 항상 우리에게 있을 것인데 이 모든 것은 사랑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기다림입니다 라는 것입니다. 대림절 절기를 보내면서 우리는 기다림에 대한 말씀을 묵상합니다. 예수님의 오심을 그토록 간절히 기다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전히 우리들의 삶은 힘들고 어렵습니다. 어서 빨리 코로나 백신이 우리에게 와가지고 이젠 코로나 걱정 안 하고 살 수 있는 시대가 빨리 왔으면 좋겠다. 언젠가 그런 날들이 오겠죠. 더디 올지 늦게 올지는 모르지만 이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는 오직 주님만 바라보면서 주님께서 이런 기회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훈련을 받기를 원하고 어떤 변화를 이루어가기를 원하는가, 그것을 깨닫고 밥이 뜸들일 때 더 맛있어지는 것처럼 여러분들의 삶이 더 가치 있고 더 아름답고 더 성숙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기다림의 시간들을 통해서 더욱더 주님 앞에 아름다운 열매 맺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